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사고 뚜루루 사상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사고 할아버지 사고 뚜루루뚜루 보시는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 할아버지 사고 우리는 뚜루루뚜 바다에 뚜루루뚜루 사냥꾼 뚜루루뚜루 어가도 상어다 뚜루루뚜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 숨자! 이야! 파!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이도 뚜루루뚜루 살았다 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눈을 쳐 뚜루루뚜루 노래 끝